안녕하세요. 괴산젊은농부입니다. 아, 오늘은 씨감자 자르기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아, 씨감자 육광채한 지 벌써 보름이 됐고요. 그 사이에 감자 싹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어, 감자 심기 최소한 일주일 전까지는 이 자르기 작업을 마치는 게 좋기 때문에 어, 오늘부터 며칠 동안 어, 씨감자 자르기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부터 작업하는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씨감자 육광채한 지 한 보름 정도 지난 감자 싹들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 군데에서 예쁘게 싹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씨감자를 자르는 중요한 이유는 일단은 경제성이기도 한데요. 어, 씨감자의 추천 중량은 삼십 그램에서 사십 그램 정도입니다. 어, 그 이상의 중량의 씨감자를 심었을 때나, 어, 삼, 사십 그램의 씨감자를 심었을 때 수확량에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경제적인 이유에서 그 삼십 그램에서 사십 그램 정도의 씨감자, 어, 중량을 추천하고 있고요. 그리고 잠이 덜 깬 감자를 심었을 때는 땅에서 혹시라도 썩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씨감자를, 씨감자에 상처를 줘서 깨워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어, 씨감자 자를 때는 이제, 어, 이 칼로 자르는데 이 칼 소독이 또 중요합니다. 어, 왜냐하면 또 이 중에 혹시라도 가-, 병균에 감염된 씨감자가 있을 경우에, 어, 이 같은 칼로 계속 다른 감자를 잘랐을 때 또 다른 감자에 전염될 수 있기 때문에요. 칼 소독도 아주 중요합니다. 소독하는 방법은 두 가지를 추천해 드리는데요. 어, 팔팔 끓는 물에, 어, 가-, 어, 칼을 완전 담궈서, 어, 소독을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락스, 락스를 물에 일정 비율 희석, 희석해서, 어, 그 물에 칼을 담가서 소독을 하는 방법입니다. 예, 올해는 제가 편의상 이 락스를 사용을 해봤는데요. 칼을 여러 자루 이제 물과 락스를 희석한 물에 담가서 사용, 번갈아 가면서, 어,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감자 자르기, 씨감자 자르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어, 씨감자는 보통 이 윗부분, 정화 부분에 씨감자 싹이 많이 납니다. 이 부분이 세력이 우수하기 때문인데요. 어, 중량이 큰 감자를 자를 때는 요 윗부분, 정화 부분이 균등하게 나눠질 수 있도록 해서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어, 잘라진 부분이 균등한 세력으로 싹이 고르게 날 수 있기 때문이고요. 그래서 위에 이 정화 부분에서 아래 배꼽 부분으로 똑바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같이 이렇게 어, 씨감자가 삼십 그램, 사십 그램 정도 되는 작은 감자들은, 어, 감자가 그냥 잠자는 것을 깨일 정도만 살짝 상처를 주시면 됩니다.
요것 또한 육십 그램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반으로 잘라볼게요. 어, 위에 정화 부분에 싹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어, 반으로 자를 건데 위에 정화 부분에서 아래 배꼽 쪽으로, 어, 똑바로 잘라서 자르는데 싹이 양쪽 자른 면에 골고루 들어가게끔 반으로 똑같이 나눠서 자르겠습니다. 홍감자예요. 이쁘죠? 속이 노란 홍감자입니다. 어, 이 싹 자른 면에 상처가 났죠. 어, 요 면도 치유가 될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 이렇게 일주일 이상 놓으면 자연 치유되면서 아물기 때문에 반드시 감자 심기 최소 일주일 전에는, 어, 감자 자르기를 마치는 게 좋다고 한 이유가 이것이기 때문입니다. 어, 이렇게 작은 감자가 오히려 손질하기가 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부러, 어, 씨감자를 위해서 이렇게 작은 감자들만 모아놨어요. 눈을 보면서 하나하나 잘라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감자를 자를 때 이렇게 저희처럼 절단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 보통 추천해 주는 거는 이렇게 끝에 좀 남겨놓으라고 합니다. 그래야 이렇게 상처 부위도 빨리 아물고, 어, 잘린 단면에 오물이 묻는 것을 막을 수도 있다고 해요. 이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저희는 워낙 많은 양의 감자를 심다 보니까 아, 이게 나중에 떼면서 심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단면으로 잘랐습니다. 대신에 상처가 잘 아물도록 관리를 해줘야 되겠죠. 이제 칼도 바꿔주겠습니다. 이것은 나무 연료를 태우고 남은 재입니다. 이 재를 씨감자 자른 단면에 묻혀주려고 하는데요. 재를 묻히는 이유는, 어, 이 재는 완전히 연소가 되어 소독이 된 무균 상태이므로, 어, 이 재를 씨감자 자른 단면에 묻히면 소독 효과를 줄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여러 가지 병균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코팅해주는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필수 사항은 아니므로 상황이 되시는 분들만 해주셔도 되고요. 어, 감자 자른 후 일주일 이상 자연 치유한 후에 심으셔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네, 감자를 자른 후 다시 욕광차를 하는 모습이고요. 저희는 앞으로 보름 후 삼월 이십일 이후에 심을 예정입니다. 어, 지금까지 저희 씨감자 자르기 작업을 보여드렸는데요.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